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딜러 카킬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더 뉴 K5 2016년식 LPG 차량 럭셔리 등급에 대한 차량의 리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일단 이 차량은 23만 탄 차량이고 키로수에 비해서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출퇴근용이나 그냥 가성비로 타고 다니기엔 너무 좋은 차량일 것 같고요. 그리고 LPG가 장점이 뭐겠습니까? 연료비가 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차량을 보시면 차량 상태도 너무 깨끗해요. 일단 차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K5 더 뉴 K5 16년식, 이거의 장점은 무엇이냐? 일단 연료비가 저렴하다. 그리고 두 번째, 디자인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를 보셔도 기아 자동차에서 호랑이 코를 재현을 해가지고 헤드라이트를 만들었다 하는데 아주 깔끔해요. 지금 현재 나오는 차량과 비교를 해봐도 디자인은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고 다니실 때도 아, 저 옛날 차다, 뭐 이런 느낌은 딱히 받으시진 않을 거예요. 일단 차량 외관을 보셔도 너무 깨끗해요. 이 전 차주가 차량 관리를 아주 잘 해놨어요. 제가 이 차를 처음에 매입을 받았을 때 좀 깜짝 놀랐어요. 관리를 너무 잘 해놔가지고 아직 광택을 내지 않은 차량인데도 아주 깨끗해요. 그리고 휠도 보면은 이분이 휠도 구매를 하셔서 장착을 해놓은 상태고요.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량 뒷부분을 보셔도 일단 너무 깨끗해요. 뭐 기스나 이런 흔적은 없고 뭐 특별하게 말씀드려야 될 내용은 없고, 자, 트렁크도 일단 보시면은 LPG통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수납은 할 수 있어요. 뭐 이게 LPG통이 보기 싫다 그러시면은 여기 가리는 천 같은 게 있어요. 쿠팡에서 구매를 하셔가지고 그거를 설치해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도 사고가 있겠죠, 여러분. 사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운전석 쪽 뒷자리 문짝, 문 쪽 하나, 운전석 쪽 문 하나, 그리고 여기 휀다 교환만 있습니다. 하우스 사고가 아니고 일반적인 교환 사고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타고 다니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 뭐 사고에 조금 민감하신 분들은 이런 차를 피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도 사고가 있는 차를 타기 때문에 가성비 차량으로 타기에는 너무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차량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제 차 내부에 좀 탑승을 해봤는데 일단 시동을 먼저 한번 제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PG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예열이 필요한 차량이고요. 예열을 하고 시동을 걸었을 때 차량 소리 상태 너무 괜찮죠? 그리고 내부에 보시면요, 자, 내비게이션 옵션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보시면 USB 포트 들어가 있고, 엉덩이, 이거 엉뜨라고 하죠 보통. 엉뜨 같은 경우는 원래 이 차량에는 없었어요. 전에 타셨던 분께서 이거를 구매를 하신 다음에 정비소에 가서 직접 설치를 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차량 키도 보시면 차량 키는 스마트 키가 아니에요.
스마트키가 아니고 이거는 맨 처음에 차를 구매하셨던 분께서 스마트키가 아닌 일반 키로 차량을 뽑으신 차량이고요. 그리고 옵션을 보셨을 때 이 차량에서 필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380만원 가성비 차량으로는 너무 좋을 것 같고, 연비 걱정 없고 차량 타다가 고장 나면은 처리하기도 편하고, 제가 봤을 때 이만한 차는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차량을 이렇게 탔을 때 여러분들께서 K5 렌트를 하고 타셨을 수도 있는데 일단 승차감은 너무 괜찮아요. 저도 실제로 LPG 차량을 타는데 연비나 소음, 차량 소음이 제일 중요한 건데 차량 소음 면에서 제일 좋아요. 저는 차를 탔을 때 디젤 차를 타지 않는 게 일단은 시내 주행을 좀 많이 해요. 시내 주행을 좀 많이 하는데 차량 정차 시에 차가 조금 많이 덜덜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 느낌이 없고 일단 차가 조용하다. 이게 LPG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까지 더 뉴 K5 2.0 차량, LPG 차량에 대해서 조금 리뷰를 해봤는데, 이 차량은 제가 실제로 매입한 차량이고 380만원 실제로 올려놓은 상황이에요. 여러분들께서 뭐 이 영상을 보시고 구매를 원하신다면은 일단 저 여기 상단에 보이시면은 이쪽 상단바에 보이시는 카톡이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이 차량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이렇게 보셔도 차 디자인이 현재 나오는 차량과 비교를 해도 떨어지지 않는 차량이고, 차량 가격 380만원, 어디 가서 380만원 주고 요 정도의 가성비 차량은 구매하기 힘드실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이 차 구매를 원하신다면은 바로 여기 상담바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차량 문의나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은 항상 이쪽으로 문의를 주신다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딜러 카킬러였습니다.